또 하나 이제 말씀을 드리고 싶었던 게, 엄마표 영어를 하실 때 물론 엄마만큼 가장 우리 아이를 잘 아시고 가장 아이한테 잘 해주실 수 있는 분은 없겠지만, 제가 오랜 기간 어머님들과 이제 상담도 많이 해보고 그리고 어머님들을 관찰해본 결과 엄마표를 하실 수 있는 어머님이 있으시더라고요. 그 성향이 있으시더라고요. 엄마표를 하실 수 있는 분이 있고 그냥 맡기시는 게 나으신 분도 있어요. 그냥 그거는 개인적인 성격 차이고 성향 차이니까 나는 왜 못해주지라고 그런 마음 가지실 필요도 없고, 그냥 그거는 정말 성격 차이예요. 공통적으로 우선은 자기 공부하는 거를 우선은 조금 좋아하시는 분들이 엄마표에도 조금 강점이 있으시고요. 왜냐면 왜 공부를 자기 스스로 해보신 분들이 강점이 있으시냐면, 공부를 영어 공부던 뭐 다른 과목 공부던 공부를 오래 해보셨던 분들은 성장의 과정이 오래 걸린다는 걸 알고 계세요. 그래서 쉽게 아이를 보채지 않으실 수 있어요. 넌 왜 이거 했는데 왜 빨리 늘지 않아? 이렇게 보채지 않으실 수 있으니까 이제 본인이 공부하시는 거 좋아하시는 분들이 엄마표에 조금 강점이 있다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, 누구를 가르치시면서 이렇게 굉장히 뿌듯해 하시고 얘가 막 성장하는 이 과정이 너무 같이 기쁘시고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. 제가 이제 한 10년 전부터 이거를 내 업으로 삼겠다고 되게 크게 마음먹었던 계기가 뭐냐면, 수능 끝나고 아이들 결과가 좋지 않게 나온 아이들 때문에 이제 같이 울기도 많이 울었지만, 저랑 같이 공부를 하고 이 아이들을 가르치면서 아이들이 순간순간 성장하는 그 과정을 같이 나누는 게 너무 좋은 거예요. 그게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그 보람과 뿌듯함을 주더라고요. 그래서 아, 이 일이 나한테 정말 잘 맞는구나라는 생각을 했었거든요. 엄마표 영어를 하실 때 이제 하시고 싶다는 마음이 드실 때 한 번쯤은 스스로 이렇게 한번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서 이 얘기를 드려요. 엄마표 영어를 내가 우리 아이를 해주고 싶은데 마음만으로 그렇게 생각하시지 말고, 나는 이런 성향이구나. 나는 원래 내가 공부하는 걸 우선 좋아하고 내가 누구 가르치는 걸 굉장히 즐겨한다. 그리고 나는 좀 인내심이 좀 많은 편이다. 아이한테 조바심을 내지 않을 수 있다. 그러실 수 있으면 이제 엄마표를 도전을 하시고, 내 아이인지 아닌지 알 수 있으시려면 가르쳐 봐야 된다고 그런 얘기도 있을 만큼 아이한테 나도 모르게 조금 짜증내거나 막 이렇게 보채게 되실 수도 있으니까, 근데 그런 건 좀 진짜 주의해 주셔야 되거든요. 아, 이거 학원에서는 뭐 한 번쯤 꾸중을 듣거나 혼이 나거나 해도 아이들은 그런 거는 금방 잊어요. 근데 계속 조금 아이가 뭐 혼나거나 해도 돌아갈 수 있는 데는 엄마거든요. 엄마는 항상 이렇게 품을 열어주셔야 되는데, 그런 엄마가 막 나를 맨날 공부 때문에 혼내요.
그러면 아이가 돌아갈 곳이 없어요. 그러면 이제 외롭겠죠. 그러니까 엄마는 공부에 한해서는 너무 이렇게 아이를 보채거나 혼내지 마시고, 아이가 조금 못해서 어딘가에서 자존심이 상해서 왔을지언정 그래도 엄마한테는 엄마 나 오늘 속상했어 라는 얘기도 할 수 있고, 엄마 나 이거 잘 안 되는 것 같아, 엄마 나 이거 하기 싫어, 막 이렇게 자기 솔직한 얘기를 그래도 엄마한테는 할 수 있는 게 가장 중요하니까 아이랑 사이가 좋은 게 가장 좋아요. 6학년, 고학년, 중학교 때까지 아이랑 좋은 관계를 유지하시는 거를 중점에 두시는 게 이제 제일 중요할 것 같아요.